반갑습니다. 현주입니다. 오늘의 운세 토끼띠 십월 육일 일요일입니다. 어, 오늘 토끼띠는 조금 주의해야 할 날입니다. <clears throat> 정신적인 사람, 사상, 철학, 종교인들한테는 더없이 공부하기에 좋은 날이지만은 일반적으로 그 활동 위주로 하시는 분들, 특히 돈 벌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조심해야 할 날입니다. 오늘은 내가 이거 왜, 왜 있지, 내가 왜 살지 하는 그런 철학적인 생각을 하는 시간입니다. 어, 첫째, 아침입니다. 아침 여덟 시에 좀 건강 조심하시고 특히 물 조심하세요. 찬물 갑자기 먹으면 맥힙니다. 조카들아 주의해라. 그 다음에 아침 열 시에 역시 이 건강 좀 조심하시고 물 같은 거 조심하세요. 목욕탕에 찬물에 들어갔다 감기 걸리는 수가 있어요. 조심하세요. 특히 어, 이 여자는 남자 조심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열두 시 점심 먹을 때 아, 뭔가 좀 시비스러운 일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좀 시비가 있다 싶으면 마음을 내려놓, 내려놓고 오늘 내가 좀 안 좋은 날인데 조심해야지 하고 물러나세요. 그 다음에 두 시, 오후 두 시에는 좀 좋은 인연을 만나고 내가 뭔가 좋은 추천을 받을 것 같아요. 두 시에 누가 만나자 하면 한번 가서 한번 만나서 한번 잘 한번 들어보세요. 본인한테 유리한 일일 가능성이 큽니다. 그 다음에 오후 네 시입니다. 오후 네 시는 어, 어머니나 손 위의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뭔가 얻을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. 많지는 않아요. 그래도 그게 어딥니까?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세요. 그 다음에 오후 여섯 시입니다. 여섯 시는 어, 애는 쓰는데 결과가 썩 그리 좋진 않네요. 무리하지 맙시다. 어, 오버하면 안 되겠습니다. 조카야 오버하지 마라. 어, 그러고 어, 여덟 시, 저녁 여덟 시에는 내가 숙일수록 좋습니다. 만약에 집에 계신 분들은 백팔 배를 하면 더 좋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밤 열 시, 밤 열 시는 어, 오늘 하루가 내가 참 그렇게 좋은 날이 아니고 나를 돌아보고 생각하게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백팔 배를 딱 하면서 조용히 자신을 돌아보고 내일 월요일을 준비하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